2021학년도 6월 평가원 가형 14번. 세타가 0이랑 2파이, 2파이는 지금 포함 안 되는 거고요. 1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 주어졌는데 얘가 실근을 갖도록 하는 세타의 최소값이랑 최대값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4베타 마이너스 2알파 값을 구해달래. 실근을 갖도록 하는 거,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도록 하는 거니까 판별식 써야 되는 거고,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죠. 단순하게 이렇게 그냥 좀 쓰면 될 것 같은데. 자, 근데 이제 x 앞에 2에 마이너스 2 사인 세타가 계수인데 계수가 짝수니까 짝수 공식 씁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 전체 제곱, 짝수 공식은 b prime 마이너스 ac 이렇게 되는 거죠. 다 아시죠? 빼기 뒤에 있는 거 요거 전체가 이제 상수항 취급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3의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5 사인 세타 플러스 5 가로 닫고요. 얘가 지금 d인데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도록 하는 세타 값. 이거 제곱하면 그냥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고, 전개하면 플러스 3의 코사인 제곱 세타, 요거 전개하면 플러스 5의 사인 세타, 전개하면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는데, 자, 통일이 안 됐습니다. 여기 사인, 코사인, 사인이니까 하나로 통일할게요. 그럼 얘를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3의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로 통일. 자, 그리고 전개하면 마이너스 3 사인 제곱인데 얘랑 계산하는 거니까 2 사인 제곱 세타, 그리고 여기는 그냥 얘 가져다 쓰면 되겠네요. 플러스 5의 사인 세타 플러스 3의 마이너스 5니까 마이너스 2는 이렇게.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줄게요. 그럼 여기 플러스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로 바뀌고 얘는 플러스로 바뀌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바뀌는 거 인수분해 될 것 같은데, 2, 1은 2, 1 이렇게 돼서 얘랑 얘랑 곱하면 4, 얘랑 얘랑 곱하면 1, 빼기 빼기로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5 될 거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되는 거니까 2배의 사인 세타 마이너스 1 요거랑 사인 세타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고요. 얘가 지금 0보다 작은 거, 그럼 얘가 0이고 얘가 0 되는 게 경계니까 얘가 2분의 1이고 얘가 2잖아. 근데 여기 지금 사이에 있는 거니까 사인 세타 값이 2분의 1이랑 2 사이에 있으면 되는데, 사인 세타는 어차피 최대값이 1이기 때문에 그냥 여기 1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럼 사인 세타 그래프 그리고 2분의 1이랑 1 사이에 있는 거 찾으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리시고 사인 세타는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건데, 2분의 1보다는 크고 여기가 지금 2분의 1이지? 여기가 지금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고요. 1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요. 1보다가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어떻게 돼? 요 범위 내에서만 사인 세타가 존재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값이랑 여기 값이니까 여기는 언제 2분의 1 되는 거야? 사인이 30도일 때 2분의 1 되는 거니까 6분의 파이. 대칭성에 의해서 6이랑 6이랑 같으니까 파이에서 6분의 파이 빼면은 여기는 6분의 5파이. 그래서 얘가 최소값, 얘가 최대값 이렇게 되겠네요. 최대값이 베타니까 그러면 4 곱하기 베타 자리에 6분의 5 지금 곱하시면 되는 거고요. 빼기 얘가 최소값이니까 2 곱하기 6분의 파이. 그럼 얼마냐? 6분의 파이 5, 4, 20에 파이는 이쪽으로 가야지. 6분의 2파이 빼는 거니까 6분의 18파이. 그러면 3파이 이렇게 되겠네요. 답은 3파이고요. 답은 1번 이렇게.